그 시청자분들이 볼 수 있게 타이밍을 좀 컨트롤하면서 드로우 페이드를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
어, 네.
네.
가능합니다. 먼저 가장 제가 하고 싶은 드로우.
네.
<laughs>
네. 드로우 각을 좀 크게 한번 내줘 보세요.
각을 크게요?
네.
불안해.
한 칠 미터 정도? 네. <laughs>
<laughs> 칠 미터.
샷.
Good shot.
아, 좋아요. 네.
이게 차이가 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저렇게 차이가 크게 날 수 있죠?
칠 미터. <laughs>
자, 그럼 일- 일단 페이드를 한번 보여주시고, 네, 그리고 설명
네.
와.
한번 해주세요.
네.
네. 지금 드로우 너무 잘 걸렸거든요. 네. 페이드인가요?
네.
네.
페이드도 칠 미터.
페이드는 한 칠 점 사 미터 정도.
칠 점 사 미터.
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Wow. Good shot. 이게 어떤 차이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건가요?
어, 사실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어드레스에 있어서 어, 우선적으로 어, 공위치나 아니면 스탠스, 궤도적인 부분을 일단 세팅을 해주셔야 하고, 또 제가 항상 생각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전환점에 있어서의 타이밍인 것 같아요.
음.
어, 조금 더, 어, 사실은 멈추는 이유가 조금 더 힘을 빼려고 하기 위해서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힘이 빠질수록 조금 더 드로우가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고, 어, 또 조금 더 타이밍을 빠르게 가져갈수록 제 몸에는 조금 더 빨리 하려고 하면은 힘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
음.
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어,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된 것 같아서 어, 이렇게 해보시면은 충분히 드로우 페이드 하실 수 있을, 있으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지금 이다연 선수가 드로우 샷과 페이드 샷을 보여줬는데 이제 아마추어들이 이 두 샷을 구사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신경 써야 하는지 그런 부분을 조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네. 어, 우선은 가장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샷에서 조금씩 어드레스가 일, 일단은 바뀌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가장 먼저 드로우를 설명을 드리자면, 어, 공위치가 저희가 아까 기본적으로 이제 하는 어드레스에 있어서는 저는 가운데보다는 반개 정도 왼쪽에 두었지만 지금 드로우에 같은 경우에는, 드로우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우측으로 공을 이-, 이동하는 편이에요. 아무래도 궤도적으로는 훨씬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, 어, 일단 공위치를 조금 더 우측에 두고요.
음.
그리고 스탠스에 있어서도, 어, 일자로 정렬을 잘 맞췄다고 한다면 조금 더 궤도를 우측으로 잘, 인아웃 궤도를 잘 만들 수 있게끔 이제 조금 더 왼발을 앞쪽으로 두는 편이에요. 앞쪽으로, 앞쪽으로 둬서, 어, 일단은 모든 어드레스에 있어서는 일단 궤도적으로 인아웃을 잘 만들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 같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일단 이 두 부분을 가장 신경을 쓰고요. 사실 그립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그립은 항상 어, 똑같이 잡는 것 같아요. 하지만 헤드를, 헤드를 조금 닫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잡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하면은 사실은 헤드는 닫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헤드는 조금 닫고 그립은 똑같이 잡는 거예요. 이렇게 원래 그립과 그립이었다면 이 상태에서 그냥 헤드만 닫고 똑같이 그립을 잡아주면은 사실은 자연스럽게 별로 불편하지 않게 헤드가 닫히거든요.
음.
그래서 이 부분을 가장 신경을 써주는 편입니다. 그리고 나서는 이제 궤도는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타이밍적으로만 이제 전환되는 동작에 있어서 어, 한 템포 쉬어서 조금 더 힘을 뺄 수 있게끔 하는 편이거든요.
음.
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Good shot.
그렇죠.
이 공 위치를 얘기했을 때 그 원래는 중앙보다 조금 왼쪽에 놓으신다고 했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은 아마추어들이 쳤을 때에는 중 그 공 위치를 그냥 중앙에 놓으면 되는 걸까요?
어, 공위치는 어, 사실 드로우를 치고 싶으실수록 조금 더 오른발에 가깝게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궤도적으로 인아웃을 만들기에는 우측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어, 좋은 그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드로우를, 드로우샷을 구사할 때는 어, 평소보다는 이제 기본적인 어드레스보다는 조금 더 우측으로 공을 두고 하는 편입니다.
음. 네. 네, 조민준 프로님, 이 드로우샷을 구사하기 위해서 또 이다연 프로와 함께 중점을 줬던 연습법이 있을까요?
네. 일단은 그 기본적으로는 템포가 급해지면은 드로우가 나올 수가 없, 없기 때문에 top에서 좀 여유를 많이 가지려고 노력을 했고요.
음.
그다음에 그 이제 전환할 때 어쨌든 이 패스를 안에서 내려오게 해야 되니까 몸을 어떻게 하면 지연시킬 수 있을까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.
네.
그래서 top에서 여유를 갖는 거, 그다음에 다운스윙 때 왼발 앞쪽을 많이 밟는 거, 이런 동작들을 많이 했었는데 대부분 이제 그 공을 치면은 스윙을 하면 이제 몸을 돌려야 된다 생각을 많이 했잖아요.
아. 음. 네.
근데 그냥 돌리는 것보다는 백스윙 올려놓고 왼발 앞에 밟고 회전을 하는 느낌을 해야만 이 팔의 안쪽에서 떨어지고 좀 궤도가 in to out을 만들어줄 수 있는 여유가 좀 생기게 됩니다.
아.